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8월 12일 건축마감 파이널 설명입니다. 일단 업데이트는 하셔야 되고요. 8월 12일자 샘플 파일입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이 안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적산을 시작한다면 당장 할 수 있는데요. 두 가지 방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프로그램 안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기능을 이렇게 만든 것이고요. 이에 관련된 설명은 여러 차례 했습니다. 두 번째는 오른쪽인데요. 이런 스타일이 있고요. 이런 스타일이 있습니다. 같은 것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만든 거죠. 저라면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거든 이거든 간에 이런 형태로 만들어 쓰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거의 같아요. 바닥 천정 벽을 옆으로 이렇게 배치한 거죠. 왜냐하면 바닥만 따로 편집을 하기가 편하니까요. 다시 말해서 건축 업무와 되게 닮아 있는 시트입니다. 이것이 필요하다면요. 간단합니다. 187 선택해서 엔터. 이렇게 하면 이것이 만들어지니까 이게 아쉽지는 않은 거죠. 이것만 가지고 충분히 커버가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도 침실 한번 볼까요? 가장 대중적인 방식이에요. 잘 보면 저희 데이터가 이제 똑같이 나왔는데 좀 비슷하더라고요. 경량기포, 이것은 양이죠, 양. 그리고 인건비는 타설은 해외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면적이나 뭐 여기서 볼 때 이거 면적이나 같은 내용이죠. 거의. 데이터만 좀 다른 것입니다. 어떤 것은 인건비 포함되어 있고 어떤 것은 인건비 포함이 안 돼 있다는 차이밖에 없는 거죠.
자, 이것을 이만큼 잘라서 배치한 게 이제 바닥이죠. 다만 이쪽은 바닥, 걸레받이, 벽, 천장, 몰딩, 커튼박스 이런 순서고요. 뭐 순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냥 둬도 되고요. 자, 이 내용을 한꺼번에 이것처럼 만들려면 187 이렇게 해서 엔터 치고 이렇게 하면 만들어집니다. 예, 굳이 이제 이것을 갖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보다는 부분적으로 이게 더 좋다는 얘기는 바닥만을 따로 구분해서 만들기가 편하다는 얘기예요. 편집하기도 좋고요. 이 바닥보다는 이 바닥이 더 좋은 거죠. 글씨는 똑같으니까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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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법은 같은 거죠. 우린 이 정도의 그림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식견만 있으면 적산할 수 있는 거죠. 건축 마감 적산이 힘들었던 것은 이 데이터를 찾는 것이 일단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다 미리 만들어 놓고 필요할 때마다 데이터를 바꾸자는 것이죠. 바꾸는 것도 그냥 두고 엑셀에서 바꿔도 충분합니다. 작업 방식은 한결같습니다. 이 정도의 글씨들입니다. 예. 그것을 뭐 A형이나 그러니까 A회사, B회사 데이터만 약간 다른 거죠. 이것도 제가 보기에 좀 더 있으면 조달청이 한 내년쯤에는 제대로 나설 것입니다. 지금 회의 소집을 요청했거든요. 저희가 한 게 아니고 공문이 왔더라고요. 좀 자기네 자료를 조금 더 쓰고 싶다는 얘기겠죠. 큰 차이는 아닙니다. 그러나 민간 쪽에서 볼 때는 민간 공사라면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적산은요. 관리, 타워구, 테두리 클릭, 테두리 클릭. 이게 적산이 끝이죠.
이게 답니다. 이제 공종별 집계가 추가됐다는 것이 다른 거죠. 마감에 캐드로 할게요. 462. 공종별 전체를 한시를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거고요. 네. 골조, 목재, 미장, 수장 이 정도 있네요. 네. 또 바닥만 천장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그래 공정관리가 되니까요. 네, 여기서 바닥만 해도 되지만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선택하는 게 좋겠죠. 이쪽만 바닥만 해볼까요? 462. 이렇게 해서 바닥 공사만 얼마인지 예, 금방 할 수 있는 거죠. 자, 건축 적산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산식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산식이라는 것은 면적, 둘레, 문자, 길이, 개수 이 정도입니다. 이 한글을 저희들이 알아듣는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산식을 한글로 짜놓으면 이곳에 캐드의 값을 불러들여서 이렇게 끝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수작업으로 수정해도 됩니다. 자, 라스트로 이 식을 그냥 둬도 되고요. 식을 정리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저는 이 식이 맞다면 관리 460 정리하기를 바랍니다. 460 이렇게 정리하면요, 실제 값으로 바뀌니까 환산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뭐 곱하기 뭐 상태로 남겨둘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건 필요한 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이 값을 이렇게 구하려고 산식이 필요했던 거죠. 자, 건축 마감 이 설명으로 완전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